네, 간밤에 내린 비로 산불 발생 지역 11곳 중 5곳의 불이 완전히 꺼졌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6곳은 여전히 진화 작업을 벌이고 있는데요. 오늘 오전 9시 행안부 산불 대처 상황 발표 자료와 산림청 자료를 보면 지역별 진화율은 의성 95%, 안동 85%, 영양 65%, 청송 89%, 산청과 하동 93%입니다. 산불이 계속되면서 인명피해도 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인명피해는 총 65명으로 사망 28명, 중상 9명, 경상 28명입니다. 전북 무주, 울산 울주 등을 포함한 전국 산불 영향구역은 48,150헥타르로 2000년 동해안 산불 피해를 뛰어넘는 역대 최악의 규모입니다. 28일 오전 5시 기준 미귀가 이재민은 2,407세대 8,078명으로 파악됐습니다.
네, 이어서 산불 상황 정보 보시겠습니다. 네, 경북 북부 지역의 산불 진화율은 94%고요. 울산시 울주군의 운양읍은 진화가 완료된 상황입니다. 경남 산청과 하동의 진화율은 93%까지 올랐습니다.
네, 계속해서 지역별 산불 상황도 보면서 현재 산불 피해와 진화 상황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상황도에서 보이시는 노란색 선은 진화가 완료된 선을 의미하고요. 빨간색 선은 아직까지 불길이 이어지고 있는 곳을 의미합니다. 먼저 의성 지역은 현재까지 진화율 98% 추정되고 있고 영향구역은 12,821헥타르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안동 산불 상황도입니다. 28일 12시 기준으로 산불 영향구역은 9,896헥타르로 추정되고 진화율은 90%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영양 산불 상황도입니다. 진화율은 95%까지 올라간 상태고요. 잔여 화선은 9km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청송 지역 산불 상황도입니다. 진화율 91%까지 오른 상태고요. 산불 영향구역은 9,320헥타르로 추정됩니다. 다음은 영덕 산불 상황입니다. 마찬가지로 28일 12시 기준으로 진화율은 93%를 보이고 잔여 화선은 8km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산청 하동 산불 상황입니다. 진화율은 93%까지 오른 상태고 산불 영향구역은 1,785헥타르로 추정됩니다.